노래 때문에 꺼져가지고 원래 노래 때문에 꺼지면 저 다시 잘 안 키거든요. 근데 제가 노래 때문에 꺼진 와중에 꺼진 그 타이밍을 이용해서 트위터를 잠깐 들어가 봤어요. 이준호님! 트위터에 들어가 봤는데 진짜 RT가 탔네? 근데 진짜 너무 놀랍다. 뭐야, 진짜 안정민 붐이 온 거야? 정말로? 정말 눈물 난다. 올해부터 나이가 바뀌어. 19살이야. 그러게, 나 19살이네. 안정민 붐이야. <laughs> 나 너무 기쁘다. <laughs> 행복하구나. 와, RT를 타네, 진짜. 저 근데 트위터 응원하는 글 진짜 잘 봐요. 제가 서치 진짜 잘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프로그램 할 때도 응원 같은 거 진짜 보고 많이 힘냈고 막 해시태그 같은 거 팬분들이 막 해주셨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 보면서 되게 힘 많이 얻고 그리고 막 서치를 너무 잘하다 보니까 안 좋은 얘기들도 너무 많이 잘 찾는 거예요. 근데 그럼 뭐해? 좋은 얘기들이 더 많은데. 그게 진짜잖아. 아니, 친구한테 DM이 와가지고 잠깐만요. 아니, DM이래. 전화가 와가지고.
근데 저는 뭔가 멘탈이 원래 파사삭 파사삭 되게 약한 멘탈이었는데 그래도 약간 이쪽 일을 하고 방송에 나가고 막 그러면서 삶이 되게 세져가지고 그런 거에 상처 잘 안 받아요. 그러니까 약간 팩트가 아니면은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나르시시즘이 생겨가지고 어쩔 TV 약간 뭐 그런 거죠. 정민이 수고했어요. 짱짱. 이거 저 진짜 메모에 적어두고 막 한다니까요. 저 DM 진짜 잘 보는 편이에요. 진짜로. 답장도 잘해줌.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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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해가 있는데 무뎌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관심이 없어지는 거예요. 약간 안 좋은 얘기가 있다 그러면은 이게 뭐지? 흐린 눈. 약간 그런 느낌? 갓기지. 나는 갓기야. 갓기짱. 옛날에는 팬분들 계정 약간 뭔가 뭐지? 팔로우 하기도 했는데 지금은 그냥 제 이름 쳐가지고 서치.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거 진짜 잘해가지고 약간 뭔가 수용해야 될 거는 담고 수용하고 그 피드백을 듣고 반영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뭔가 팩트가 아니고 내가 신경 쓰기에 너무 하찮다? 약간 그러면은 그냥 이러고 약간 그렇구나 이러고 빼버리고. 저는 토끼 같아요, 펭귄 같아요, 아니면 막 참새 이런 것 같아요. 저는 펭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람들은 다 토끼라고 하네. 저는 다 좋아요. 저는 막창을 먹을 거예요. 근데 친구들이 오기로 했거든요. 친구들이랑 오면은 같이 시키려고요.
아, 밀키스 제로가 나왔다며요. 저 그거 먹어보고 싶어요. 손톱이요? 저 손톱 젤네일하고 젤네일을 너무 많이 했는데 젤네일을 약간 뜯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손톱이 다 망했어요. 그래서 지금 젤네일을 끊고 있어요. 다람쥐. 다람쥐도 진짜 많이 듣고, 제 친구 승훈이라고 있거든요. 트레이드라고 그 친구가 있는데 보고 있냐? 없을 것 같긴 해. 근데 걔는 저보고 항상 부엉이 닮았대요. 사진만 보면 부엉이. 그냥 이렇게 보면 부엉이 닮았다고. 근데 저 14살? 약간 중딩 때는 연습할 때 다들 막 부엉이 닮았다고. 야. 운동 루틴이요? 운동 루틴이라기엔 저 요즘에 헬스 끊었단 말이에요. 살 빼려고 좀 건강히 좀 빼보려고. 왜냐면 맨날 너무 극단적으로 빼가지고 제가 광기가 또 독기가 좀 있어가지고 애가 광기 돋아가지고 맨날 막 안 먹고 진짜 펄럭펄럭 종이 인형 마냥 그러고 다니면서 막 반신욕으로 수분 빼고 막 그러면서 되게 건강 안 좋게 뺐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헬스를 끊었어요. 건강하게 빼려고. 그래서 유산소 한 3, 40분 하고 근력, 복근 운동 막 점점 늘려가고. 저 8kg 쪘어요. 믿기지 않겠지만 8kg가 쪘어요. 나는 라방을 5분에 꺼야겠다. 왜냐면 친구들을 맞이해야 되기 때문에. 종아리랑 허벅지살을 어떻게 빼냐? 방법이 없어요. 그냥 빼야 돼요. 그냥 살을 빼는 거는 전신을 빼야 되는 거예요. 천국의 계단, 저 그거 진짜 광기로 해가지고 저 게임도 잘 시작을 안 하는 이유가 광기 돋아가지고. 그래서 롤도 하다가 광기 돋아서 진짜 어떻게든 이거 레벨 올리고 막 그렇게 해야겠다 약간 그랬는데, 그래서 더 게임 중독될까봐 아예 안 하고 있어요. 왜 웃냐? <laughs> 씻었니? 근데 나 진짜 RT 탄 거 너무 신기하네.
저 원래 중학교 때는 진짜 살 안 쪄서 떡볶이 먹기 전에. 아, <laughs> 아니, 나 천국의 계단이 그건 줄 알았어. 게임. 그 무한의 계단. <laughs> 나 무한의 계단인 줄 알았어. <laughs> 아, 개웃겨. 안정민 붐은 온다. 그래, 열심히 살면은 붐이 와. <laughs> 자, 근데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이제 만약에 제가 RT 탄 이유가 예뻐서 탔다? 그러면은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네, 이 아이는요, 예쁘기만 한 게 아니고요. 성격도 너무 좋고요. 재밌고요. 노래도 잘하고요. 춤도 잘 추고, 비율도 좋아. 근데 약간 얼굴만 보면은 제가 되게 키가 작게 생겼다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어요. 네, 키도 커. 응. 네, 노래도 써. 아주 그냥 다재다능하다고 소문을 내주셔야. <laughs> 근데 믿어요. 안정단이 누구야. 사람은 약간의 나르시시즘이 있어야 성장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래야 자기의 믿음이 생기거든, 자기에게. 자기가 약간 너무 잘났다 그래서 남을 하대하고 막 그런 거는 문제가 되지만 약간 내가 잘났으니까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라는 마인드로 약간 그렇게 살아야. 네. 언니 내 댓글 읽어줘. 유유유 소원이야. 안정민 부문 온다. 아, 이미 왔어. <laughs> 왔대. 너무 기쁘다. 응. 부끄러워. 자취는 아니고 그거요. 작업실을 구했는데 여기가 편해가지고 계속 여기서 근데 거의 살게 되는 것 같아요. 한 일주일에 한 한두 번만 본가 가고. 언제 도착할까요?
안 피곤해요. 제가 생활 패턴이 너무 망해가지고. 여러분, 이제 친구들이 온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진짜 RT 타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제가 더 열심히 살게요. 그러니까 진짜 나 RT 탈 줄 몰랐어. 열심히 살 테니까 기다려줘요. 어떤 모습으로든 잘 돼서 보답할게요. 괜찮아요. 저 트위터 봐야겠다. 나 좀 신났어. 아니, 나 이런 거 너무 뭔가 짜릿해. 그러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좋은 관심 많이 받게 되는 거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너무 짜릿해. 내가 RT를 타다니. 안정민 붐은 온다. 저는 이제 친구들과 맛있게 야식을 먹고 야무지게 잠에 들어보도록 할게요. 물론 아침에 또 잠들겠지만. 그러면은 다들 I love you. 안녕.